IBC 뉴스의 긴급 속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위해 성재준 앵커를 연결합니다. 성재준 앵커, 응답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성재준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재명 후보가 자신감이 넘치고 그리고 기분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국민의힘은 내부적인 내용 때문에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계속해가지고 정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에 반면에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원팀을 강조하면서 지지율을 계속 끌고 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에 굉장히 좀 묘한 이야기 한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저렇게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여당 내부에서는 후보 교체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당연히 이재명 후보가 아니라 이낙연으로 후보가 교체가 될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근거를 가지고 누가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저렇게 잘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낙연으로 교체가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인지, 그 사람의 정체가 무엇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이재명 후보가 교체가 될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놀랍게도 장성민 씨입니다. 현재 세계와 동북아 평화포럼의 이사장을 맡고 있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사장이 아니라 장성민 씨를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적자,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현재는 장성민 씨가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 쪽에 들어가 있죠. 그런데 그런 김대중 전 대통령을 상징한다라고 하는 장성민 씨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줄곧 주장해왔던 것이 막대기만 내놓더라도 이재명은 이길 수가 있다, 이거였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결코 승리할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사실을 더불어민주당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 아니라 이낙연으로 후보가 교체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이낙연 후보 본인 스스로 또한 마찬가지로 그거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후보가 지방 순회를 하는 동안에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기도 했죠. 대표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전북 지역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정세균도 만나고 그리고 두 사람이 원팀이라면서 굉장히 화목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정작 보여야 되는 인물이 보이지 않았던 거죠. 심지어 저 때가 12월 달이었습니다. 그러면 초반에는 이낙연 후보 측에서 경선 결과 받아들일 수 없다, 뭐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한데, 그 이후에 이미 봉합이 돼가지고 원팀이다 라고 주장을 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원팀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지방을 돌아다니고 있었을 때 정세균이가 돌아다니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실상 이낙연이가 같이 활동을 해야 그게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정작 보여야 되는 이낙연은 보이지 않고 정세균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질문이 생기는 거죠. 그 중요한 인물인 이낙연은 과연 어디에 있었던 것일까? 놀랍게도 이낙연이가 이재명이랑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주도에 가 있었습니다. 제주도에 가가지고 4.3 참배를 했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거죠. 왜냐면은 제주도에 가서 4.3 참배를 하는 건 누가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에요? 이낙연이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 아니라 이재명이가 보여줘야 되는 모습입니다. 대통령 경선에서 떨어진 사람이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 아니라 대통령 후보가 보여줘야 되는 행보인 거죠. 그런데 그거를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낙연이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낙연한테 이재명 지원 안 하냐 이런 질문이 나왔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양심과 책임에 따라 가지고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누가 보든지 간에 이낙연은 이재명을 지원하고 있지 않았어요. 사실상 아무런 활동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낙연은 뭐라고 지금 딱 선을 긋는 거예요? 나는 내 할 만큼 하고 있다. 양심과 책임에 따라 가지고 할 만큼 하고 있다. 딱 이렇게 선을 긋는 겁니다. 저게 이제 뭐 지금으로부터 몇 달 전에 보여줬던 모습이 아니라 12월 초에 이낙연이 보여줬던 모습이에요. 사실상 12월 말이 될 때까지 이낙연은 공식적으로 이재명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버티고 버티다가 한 해가 끝나갈 즈음이 돼서야 비로소 이낙연이 이재명을 다시 만났죠. 재차 이재명은 원팀을 강조하면서 이낙연의 복지 정책까지 수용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낙연은 지금까지 신복지라 그래서 국가가 조금 더 복지 정책에 개입을 많이 하는 그런 방향성을 제시해왔습니다. 그에 반면에 이재명이 주장해왔던 건 딱 한마디로 축약해서 뭐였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기본소득이요, 기본소득. 그런데 그 기본소득을 결코 이낙연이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주장해왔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낙연 후보의 복지정책을 책임을 졌던 이상희 교수입니다. 이분이 지금까지 굉장히 강도 높게 이재명의 기본소득 정책에 대해서 비판해 왔었죠. 그런데 그런 얘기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당원 자격 정지 8개월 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제 저 모습만 보더라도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고 있는 원팀이라고 하는 게, 민주당은 하나라고 하는 게 얼마나 빈 껍데기에 불과하다라는 건 금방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낙연의 신복지 정책을 수용하겠다라고 얘기하기에 앞서서 뭐부터 일단 처리를 하는 거예요? 자기의 기본소득 정책부터 먼저 처리를 해야 그래야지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도 끝도 없이 모든 사람들을 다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천정배도 끌어들이고 있고 심지어 정동영이까지도 끌어들이겠다라는 거예요. 오죽 끌어들일 사람이 없으면은 지금 뭐 MZ세대라 그래서 2030을 생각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판에 한물 가도 진작에 가버린 저런 지금 정치인들을 끌어들인다. 진짜 제가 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천정배, 정동영 한물 갔다라는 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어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누구 민심을 위해서? 호남 민심을 위해서. 그래가지고 이낙연이랑 같이 광주에 간다라고 얘기하는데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호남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뭐 정치인들이 선거철만 되면 호남에 와가지고 무슨 뭐 쇼를 하고 이런다 그래가지고 표 하나 더 찍어주는 그렇게 시류에 따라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천정배가 됐건 정동영이가 됐건 한물 가도 진작에 간 정치인들을 다 끌어모아가지고 그렇게 한번 잡탕을 만들어 보세요. 그런다라 그래서 호남 지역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한테 표를 준다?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안철수 후보한테 주면 좋지 이재명한테는 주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장성민 씨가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재명이 교체가 될 거라는 거예요. 왜? 설 즈음 해가지고 대장동급의 핵폭탄이 터질 거라는 거죠. 어떤 내용인지를 보니까 장성민 씨가 페이스북에다가 다음같이 써놨습니다. 오늘 아침 들려오는 소리가 뭐냐? 여권 심층부로부터 이재명 후보의 교체설이 다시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름하여 이 후보의 설 낙마설인데 여권 심층부는 지금의 이 후보의 지지율을 믿지 않으며 신뢰성이 크게 떨어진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왜 그런지를 보니까 지지율 자체가 다소 억지 춘향식 왜곡된 측면이 많고 내부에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와는 좀 다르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후보 진영 쪽의 내홍 때문에 일시적인 반등 효과를 누리고 있는 것뿐인 것이지 자력에 의한 상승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이제 지지율 문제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나왔었죠. 골든크로스가 되기 전에 윤석열 후보랑 이재명 후보 두 사람의 지지율 격차가 10% 이상 났던 그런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여당 내부에서는 계속해가지고 후보를 교체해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15% 차이가 나면 후보 교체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었는데 장성민 씨가 지금 하는 얘기가 뭐예요? 현재 지금 이재명 후보한테 나타나는 지지율 자체가 허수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이 후보의 중도 하차설의 핵심 이유는 따로 있는데 설 전후를 통해서 대장동급의 핵폭탄 두세 개가 더 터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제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설 전후 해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을 앞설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장성민 씨 또한 마찬가지로 설 전후 해가지고 대장동급의 핵폭탄이 두세 개가 터질 것이고 그것 때문에 이재명 후보의 후보 교체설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장성민 씨가 얘기하는 대장동급의 논란 두세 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래요. 설 전후 해가지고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다시 한번 떨어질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왜냐? 대장동급의 논란 두세 개가 없다라고 할지라도 이미 이재명 후보를 둘러싼 논란 대장동 한 가지만 놓고 보더라도 수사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지지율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에 반면에 윤석열 후보는 개인적인 논란도 없고 가족과 관련된 논란도 사과를 통해서 정리가 되었고 남아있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당 내부적인 내용 이것만 처리하면 됩니다. 글쎄요, 장성민 씨가 얘기하고 있는 대장동급의 논란 두세 가지가 뭔지는 구체적으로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설 전후로 그게 터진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제가 흥미롭게 지켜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논란을 제외하고서도 제가 보기에 이재명 후보의 현재 캠프는 잡탕에 불과하고 그 지지율이 끝까지 유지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